조사에서 일부 격차가 조금 좁혀진 곳은 있으나 큰 변화 없이 그대로 지금 선거 일단 출구조사 결과로는 그냥 나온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난 엿새 동안에 많은 새로운 이슈들이 있었고 뭐 공방전이 있었고 그랬지만 일주일 전 민심이 거의 그대로 이어졌다.
그러니까요.
이제 선거 범위가 좁은, 그러니까 국회의원 선거라든가 이런 데서 유선전화로 하다 보니까 예전에 정확하게 표본 집단을 추출을 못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많이 어긋났던 예가 있었지만 지금은 법이 개정되어서 각 정당이나 여론조사 기관들이 선관위 행자부를 통해서 안심번호를 추출해서 정확하게 여론조사를 하거든요. 핸드폰으로.
정확해졌군요.
예, 그래서 아직은 뭐 개표 결과가 나와봐야 되겠지만 지금은 그때만큼 그렇게 편차가 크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그렇죠. 예.
야권은 그런 사정이 있었고 여당은 사실은 이게 냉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 선거의 3대 요소 중에서 이슈 관리나 또는 인물 공천 여기서 크게 잘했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예.
뭐 특별하게 한 게 별로 없어요.
네네.
근데 선거에서 야당을 찍는 거는 특히 전국 선거에서는 집권 세력의 국정 수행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때 그 불만 표시로 야당을 찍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정권 심판론이죠, 이게? 예.
예, 정권 심판까지 뭐 그렇게 표현 안 하더라도 여하튼 불만이 있으면 야당을 찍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정부의 국정 수행에 대한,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한 지지도가 워낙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민주당은 여기에 사실은 기대서 무난하게 그냥 큰 사고 안 치고 그냥 공천을 완료를 하고 큰 사고 안 치고 공약을 발표를 하고 이렇게 된 거라고 봐야죠.
네. 그 여당이 예.
중요한 지적인데요. 사실은 이제 더 정밀하게 나중에 개표 결과를 분석을 해봐야 되겠지만 자유한국당하고 바른미래당이 대통령 탄핵 과정에서 이제 갈라졌어요.
예.
그리고 처음에 많이 갈라졌다가 일부는 돌아오고, 그러면 이제 그 바른미래당은 또 그때 뭐 바른정당하고 또 국민의당 안철수 씨 쪽하고 또 합쳐서 새로 당을 만들었는데, 국민들 입장에서, 유권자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탄핵 찬성 여론이 65% 내외 이상 높았잖아요, 그 당시에.
돌아오고. 예. 일부하고 또, 예. 네.
그러면 대통령은 여하튼 헌법재판소까지 가서 국회가 탄핵을 하고 인용을 해서 파면을 했는데, 같이 국정을 운영했던 그 당시의 여당에 대해서는 분이 덜 풀린 상태였어요.
책임을 지지 않았다.
예, 그러니까 책임지는 자세를 보였으면 또 모르겠는데 계속해서 그 어떤 그 시기의 국정 운영에 대한 자기 몫의 책임을 인정하는 태도를 안 보였고, 그랬기 때문에 결국은 유권자 입장에서 보면 자유한국당도 탄핵하고 싶었던 거예요.
너희도 책임이 있다. 예.
그래서 그 민심이 결국은 뭐 이게 쓰나미죠. 이게 역대 선거에서 이런 정도로 균형이 깨진 결과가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단 한 번도 없었죠.
예, 뭐 우리가 출구조사를 일단 신뢰한다면 제가 뭐 어디 방송에서 그 얘기 한 적이 있었는데 질 때 잘 져야 한다.
네.
지더라도 재기를 도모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져야 그다음 민심이 다시 따라주는데, 그런데 이게 이제 유도로 치면 올림픽 유도 시합에서 한판패를 당했는데 이 업어치기를 당해서 몸이 공중에 붕 떴는데 그러면 한판 당한 거예요.
음. 그건 맞죠. 예.
등으로 낙법 쳐서 떨어져야 안 다치는데.
네.
한판 패도 지금 목 졸리기 한판 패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한판 패하면서 어디 하나 부러졌어요. 지금 부러져서 이 재활을 하는데 상당히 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지금 출구조사 결과예요. 지금 이 선거 패배를 겪기까지 지난 몇 달간의 과정을 보면 지금 패배하더라도, 그러니까 뭐 정부에 대한 지지율이 높으니까 야당으로서는 불리한 선거니까 패배하더라도 지금 유권자의 신임을 못 받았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유권자들이 신임해줄 수 있는 정도의 가능성이 있는 그런 그 활동 방식, 정책 공약, 이슈, 인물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가면서 졌으면 지금이 새벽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예. 음. 그렇죠. 그런 희망이 있어야죠, 또. 네.
근데 지금은 여러 정황을 보면 아직 자정이 지나지 않은 밤 없었다면 격차가 이렇게까지 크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 야, 이게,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개표 결과 나중에 세부적으로 봐야 되겠지만 그 전에 여론조사를 보면 인천, 경기, 강원의 접경 지역 있잖아요.
네.
여기 평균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이 이 전국 평균보다 더 높다는 결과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그 여당 후보들의 지지율도 이 접경 지역이 그 아래쪽보다 더 높은 결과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 이 평소에는 좀 북한에 대해서 거부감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막상 상황이 이렇게 전개되니까 잘 될지도 모르겠어.
음.
그리고 DMZ 근처가 평화지대로 변하게 되면 여기 있는 나의 자산도 가치가 오를 거 아니야.
그렇죠.
이런 현실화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하면서 그쪽이 많이 넘어왔거든요.
네네.
여당 쪽으로. 그래서 격차가 경기도도 더 벌어지고 인천도 더 벌어진 요인 중에 하나예요.
예.
근데 그렇긴 한데 이른바 민생경제가 어려운 것이 이 이슈도 그래요. 만약 이것이 유권자들이 생각하기에 대통령이 아예 신경을 안 써서 그렇다.
음.
정부가 신경을 안 써서 그렇다든가 아니면 국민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반대하는데 일부러 고의적으로 잘 사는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일부러 이런 정책을 폈다. 이러면 민생 파탄 심판론으로 갈 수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나름 그래도 정부가 노력하는데 뭐가 잘 안 되고 있다. 이렇게 되면 일방적으로 심판론으로 쏠리지는 않아요.
아니 그런데
예, 예.
예.
문제는 이 민생 파탄의 그 여러 원인 중에 하나가 최저임금 인상이 특히 미니잡 있잖아요. 알바라든가 뭐 식당 종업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일자리를 빼앗았다.
이건 이제 논란의 여지가 있는 아직은 검증되지 않은 주장이죠.
그리고 작은 이 자영업자들 더 어렵게 했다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문제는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에 이부망천 스캔들이 터졌잖아요. 그건 예컨대 인천 같은 데를 비롯해서 이 부천 지역도 경기도 일부에 엄청난 타격을 입혔습니다. 생각지도 않은 그러한 망언이었기 때문에 물론 정태옥 의원이 한국당을 탈당을 했지만은 그 여파는 굉장히 컸어요.
네.
하지만 이재명 후보에게 김부선 스캔들은 이미 나왔던 스캔들이에요. 이미 면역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2010년부터 나왔죠.
그래서 그 이재명 후보의 그 후보 적합성이라든가 도덕성 이런 데는 심각한 타격을 입혔지만은 마찬가지로 남경필 후보도 뭐 가정사 등 여러 가지 개인적인 흠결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이러니까 가령 경기도 후보들이 후보를 고를 때 과연 김부선 스캔들이 얼마나 영향을 미쳤겠느냐 하는 것은 앞으로 많은 학자들이 분석을 하겠지만은 나는 큰 영향을 안 미쳤으리라고 봅니다. 하지만 이부망천 사건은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
저도 깜짝 놀랐으니까.
아니, 저도 인천에 사는 아는 친구가 있는데 화를 무지하게 내더라고요.
예. 이혼하면 부천 가고, 예, 거기서 망하면 인천 남구 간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 아니, 그나저나 홍준표 대표가 이제 6곳을 못 가져오면 대표직을 내려놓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건 뭐 말대로 되는 거죠?
그분 임기가 내년 7월까지죠. 내년 7월까지인데 그분이 또 어느 곳에선가 뭐 여섯 곳 안 되더라도 예, 나는 그대로 가겠다는 말도 한번 하긴
예.
했어요.
했었어요. 그런데 이 당권 경쟁을 그 앞으로 당에서 이제 반발해서 사퇴론이 막 엄청나게 일어날 텐데 그 버티기 작전은 아마 올 연말 가까이까지 나는 예, 계속되지 않을까.
조기 전당대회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바로 사퇴하게 되리라고 봐요.
버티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6곳이 안 되더라도 뭐 4개나 5개나 그 정도 됐으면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근접하게.
아니 근데
있는데.
네.
4개나 5개나 할 때 굉장히 그 장난꾸러기처럼 보이고 너무너무 기분 좋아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니, 딸랑 2개
전 변호사님도 기분 좋아 보이시는데요?
나 지금 우라가 터질 때 제가 이런 표정을 짓습니다.
자, 지금까지 <laughs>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개표방송 스튜디오.
그 이긴 100가지 이유를 찾으면서 공이 있다고 또 자기 공을 내세워요.
아니 이번에 민주당 이긴 것은 공 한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니, 뭐 그건 아까 우리가 정리를 했는데.
자, 얘기 들어볼게요.
예, 문재인 대통령과 남북미 대화예요.
네. <laughs>
근데 홍준표 대표는 아마 즉각 사퇴를 해야 될 거예요. 그 만약 사퇴하지 않고 이제 어물어물하면 그 말하자면 정치적인 폭동 양상으로 당내에서 사퇴를 요구하는 그런 목소리가 터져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이거는 즉각 사퇴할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렇게 보고 문제는 홍준표 대표의 거취가 아니고 그 다음이에요.
사퇴 이후.
그 다음.
예.
그럼 누가 나서서 이렇게 전대미문의 참패의 충격에 빠진 이 당을 수습해서 예, 그 보수의 뭐 본류라고 주장하는 당인데 국민들 속에서 다시 어떻게 이 당을 세울 거냐는 문제인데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아, 당을 추출해야 할 텐데, 예.
바로 그게 문제거든요.
당이 처한 위기의 양상 여러 가지 중에 누가 뭐 리더가 잘못해서 그 사람이 이제 내려오게 되면 그 사람보다 나은 사람이 준비돼 있다면 이런 패배가 오히려 재기를 위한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선거 자체는 참혹한 패배로 끝났고 그다음에 이 지도부가 책임을 지고 사퇴를 하고 나면 그다음에 누가 당대표를 하면 더 나아질지 전망이 없다는 이것이 자유한국당의 지금 최대 약점이에요.
네. 예.
이게 지금 어떻게 한 정당이 이런 종류의 위기를 수습해낼지 궁금해요.
이 사람들은 흔히 이제 이런 상황에서 묻습니다.
그게.
그 뻔한 소리를 왜 하느냐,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뭔가 하면 대중과 함께 호흡을 하고 그만큼 유연한 사람, 쉽게 말하면 그 자기 틀에 딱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좀 유연한 사람, 정치적으로 대중과 함께 호흡하고 자기 희생을 보여주고 늘 자기가 그 겸손하고, 쉽게 말하면 선거 때만 재래시장에 가서 뭐 오뎅 집어먹고 떡볶이 집어먹어봤자 그 사람이 서민으로 보이는 게 아니에요.
네. 예.
평소에 그 사람이 모든 행동 그지 발언에서 대중과 함께 호흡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결정이 납니다.
근데 그런 사람이 안 보인다는 게 문제인 거죠.
그게 정치적 스타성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그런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큰일 났다.
이게 좀 답답하네요.
그러니까 우리 밖에서 보는 우리도 참 난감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 당사자들은 어떻게 했냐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오늘 밤에 개표 결과를 또 기대감을 가지고 혹시 출구조사가 또 실제 투표하고 다를 수도 있어 이러면서 지켜볼 수는 있겠으나 만약 출구조사대로 선거가 끝나버린다면 내일부터 자유한국당은 심각한 일종의 카오스 상태, 그러니까 무질서 상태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네네. 와우. 예, 예.
선거 결과가 조선시대로 치면 지금 국민이 왕인 시대잖아요, 지금은.
그렇죠. 예, 예.
이게 귀양 보낸 거냐, 사양 내린 거냐.
에이, 그렇게 또 심한 말을
아, <laughs> 너무, 너무 극단적으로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런 정도의 문제의식을 가지고 이걸 봐야 돼요. 지금 한 정당이 이 정도의 선거 패배에 직면하고 그리고 내일 이후에 당을 누가 이끌어야 될지 전망조차 없다면 이게 이 선거 결과는 거의 뭐 조선시대로 치면 저 제주도로 귀양 보내는 수준에 우리나라 거기까지 안 갔거든요.
예.
자,
지금 무슨 우리가 포퓰리즘이 득세를 하고 뭐
아니죠. 포퓰리즘이 지금 군대 복무만 하더라도 36개월에서 거의 18개월로 줄었습니다.
잠깐만요.
선거할 때마다 줄어가요.
<laughs>
아니 줄일 수 있으면 줄이는 게 좋죠.
아, 지금, <laughs>
줄 수 없는데 줄이니까 문제지.
진정하시고 지금 우리가 그런 너무 거시적인 얘기할 게 아니라 지금 지방선거 이 자체에 좀 <laughs> 어쨌든 그래도 대구시장하고 경북도지사는 자유한국당 손을 들어줬습니다.
네. 아, 참 그러네.
여기서도 뭐 이변이 있을 것 같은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굉장히 표차가 좁혀졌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후보가 나온 선거인 경우에는 광역단체장도 그렇고 기초단체장도 그렇고 자유한국당 후보가 과반 득표를 못하는 지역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네. 예, 예.
지금 이번 기초단체장들도 아마 개표 결과가 좀 나오면 그런 게 보이겠지만 이게 친야 성향의 무소속 후보하고 접전을 벌이는 지역도 많죠.
네.
김천 재보궐선거 그렇고요. 그래서 이 대구 경북 지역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압도적 지배력, 이것은 굉장히 많이 허물어졌다.
아.
예, 예.
아니, 근데 경북 보니까 속이 시원합니까?
예, 일단은 속이 시원하고요.
기분이 좋습니까?
예, 일단 기분이 좋고요.
예.
근데 이제 원래 새는 좌우 양날개로 난다. 이게 진보 쪽에서 많이 쓰던
그 리영희구 씨 책이잖아요. 예.
말인데 최근에 와서 자유한국당 후보들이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어요. 국가도 균형이 필요합니다. 새는 좌우의 날개로 납니다.
이게 변했네요.
이런 건데 이것이 이제 일시적인 현상일지 아니면 이제 구조가 이렇게 바뀌는 것인지는 아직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자유한국당이 고민을 지금부터 좀 깊게 해봐야 된다고 봐요. 드루킹 사건으로 경남지사 선거에 좀 역전을 꿈꿨고, 그다음에 그 이른바 경기도지사 선거에서는 스캔들과 거짓말 논란 이걸로 이제 판을 엎어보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네. 여배우 스캔들, 예. 예.
근데 가만히 경과를 들여다보면 격차가 일주일 전 여론조사보다 조금 좁혀지긴 했지만 크게 보면 변화가 없었어요. 이 이유가 뭘까 이렇게 보면 드루킹 사건은 특검이 앞으로 수사를 하고 발표를 하고 기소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되겠으나 지금까지 드러나 있는 정황으로 보면 뭐 김경수 후보가 당선이 되었을 경우에 도지사직을 박탈당할 정도로까지 법적인 문제가 있는가라는 이 질문에 대한 유권자들의 판단이 그렇게까지 갈 것 같지는 않다.
예. 네. 다.
이렇게 난 것 같아요. 지금 봐서는. 두 번째는 경기지사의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연구 결과들이 좀 나오겠지만 이재명 후보에게 압도적인 승리를 지금 출구조사에는 안겨준 건데 이게 무효표가 얼마나 나올지를 좀 봐야 돼요.
예.
백지로 던지거나 1번, 2번 사이에 찍은 거나요. 이걸 좀 봐야 되고, 두 번째는 제대로 찍은 이재명 표의 경우에도
예.
그걸 이재명 후보의 말을 다 믿어서라기보다는 그래, 찍어는 준다. 근데 너 여기까지야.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찍은 유권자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점에 관해서는 그것이 공직자가 되는, 도지사가 되는데 결정적인 결격 사유다라고 판단하지는 않았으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어떤 신임, 신뢰 이런 것들이 많이 훼손된 상태로 표를 준 것은 맞거든요.
네.
그래서 이 문제에 관해서는 뭐 선거 결과가 좋게 나오더라도 이재명 씨 쪽에서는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다투려면 이제 오늘의 논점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고요.
예. 그러면 벗어나죠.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후보에게서 그 문제가 문제가 된 거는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서로 말이 엇갈리니까 그랬다 하더라도 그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만약 그랬다고 가정할 경우에 그걸 감추고 싶었겠죠.
네, 네.
그거 뭐 그렇게 득표 요인이 될 수는 없으니까.
네.
2010년도에 이 문제가 처음 제기됐을 때부터 첫 시장 선거 나왔을 때부터 이게 아니라고 얘기를 해버렸어요.
예.
일단 아니라고 얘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계속 아니라는 입장을 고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분들은 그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거짓말을 했다. 이제 공직자는 정직해야 되잖아요.
예.
공직자가 가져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정직성인데 이제 자기로서는 좀 이야기하기 싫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제 얘기는 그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 것이 법적인 문제가 되지는 않는 거잖아요.
아니, 단순한 거짓말이라기보다 이 그 거짓말하는 과정에서 아니
그러니까 변호사님이 담벼락에 신뢰를 하셨는데 안 했다고 계속 얘기하시는 것이 문제가 됩니까?
만약에 이게요, 이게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로 재판에 만약에 회부가 된다면 재판부는 이 사건을 심각하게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요.
그 과정에서 네티즌이 그 이재명 후보를 공격했다 해서 실형을 선고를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그걸 본인이 또 SNS에 올렸어요.
네.
이러니까 이런 것이 가령 앞으로 문제를 확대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
근데 이제 이재명 후보가 그게 내가 그런 적이 없다는 사실을 유포한 게 아니고 경쟁 후보 쪽에서 그런 적 있어요, 없어요? 뭐 이렇게 물으니까 거기 대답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허위사실 유포를 적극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이건 또 뭐,
자기로서는 이야기하기 싫은 거를 왜 자기가 얘기하겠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그렇죠. 그래 앞으로 지켜볼 문제고,
예, 그거는 예.
나중에 다시 다퉈보면 되겠네요.
예.
그럼요.
자, 지금 뭐 시간이 없어서요. 만약에 남경필 지사가, 현 지사가 저 원희룡 후보처럼 탈당을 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했으면 당선될 가능성이 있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경필 후보가 예, 지난번에 대선 후보 뭐 할 때도 본인이 보수 정책을 내세운 적이 거의 없어요.
10초 남았습니다. 네.
이 왜 그런가 하면 막 모병제 얘기 같은 걸 갖고 섣불리 하더라고. 이분이요.
알겠습니다. 자, <laughs> 다시.
다만 이제 오늘 어떤 판단을 내리기에는 아직 개표도 진행 중이고 너무 이르죠. 그래서 선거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인다는 입장 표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자신의 거취를 포함해서 앞으로 진로에 관해서는 깊이 고민해보고 나중에 말씀드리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기 때문에 일단 이 선거 결과를 받아들이는 태도, 이걸 표명을 한 거라고 보죠.
예. 그렇죠. 네네.
왜냐하면 질문이 계속 갈 거거든요.
예.
아니 어떻든 그 본인이
예. 저는 좀 어렵다고 보는 게 그냥 평범한 국회의원이나 혹은 뭐 광역단체장 도전자 이런 분들 같으면 한때 선거에서 좀 아주 낮은 득표를 해도 환경이 바뀌면 또 일어설 수가 있는데요.
네. 예, 예.
높이 올라간 높은 산은 골도 깊어요. 그러니까 안철수 씨처럼 신데렐라처럼 등장해서 한때 높은 인기를 누렸던 대선에 도전했던 그런 정치인은 한 번 떨어지면 아주 깊게 떨어지거든요.
예.
그거를 다시 헤치고 올라오는 거는 아주 쉽지 않은 경우고 그런 경우도 별로 없어요. 그건 어려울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원희룡 지사가 지금 출구조사에서 우세를 유지하고 그전에 여론조사에서 앞선 거는 여러 요인이 있지만 제일 크게 보면 제주도의 특이한 정서 때문이에요.
네.
제주도는 옛날 탐라국 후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주도지사는 그냥 육지에 있는 도지사와 달리 제주도라는 분리되어 있는 그 섬의 대표로 인식이 돼요.
네네.
그래서 이제 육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할 때 우리 도 대표 누구라고 말할 때 뭐 얘기할 건덕지가 있어야 돼요. 이제 그런 점에서 원희룡 후보 쪽이 더 도 대표로서 더 강하게 받아들여지는 면이 있어요. 경력이나 이런 것들이. 그리고 두 번째는 무소속이라는 것 때문에.
예.
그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을 타고 있었으면 이기기가 어려웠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번 제주도에는 거기는 도의회 선거밖에 없거든요. 도지사하고.
네.
도의회의 무투표 당선자가 여러 명 나왔습니다. 다 민주당 소속으로요.
오.
그러니까 굉장히 일방적으로 그 도의회 선거는 민주당의 우세로 끝날 거예요.
예.
그러면 도지사 재선을 하고 나면 민주당 일색인 도의회하고 마주치게 되는데요. 다른 정치적 거취를 하기가 되게 어려워져요. 무소속으로 있든가 아니면 뭐 정도정이 어려우면 민주당으로 가는 건 몰라도 다른 정당으로 다시 간다는 건 제가 볼 때는 예, 힘들 거라고 봐요.
네. 힘들 것이다.
이 원희룡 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 정책 그 프리즘을 쭉 보면 이 양반이 보수 성향도 꽤 많이 있고 그리고 진보적 경향도 굉장히 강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나는 이 중도란 말을 참 싫어하는데, 예, 원희룡 씨라는 것을
중도죠.
시간이 별로 없다고 그래서 짧게.
아직 말 다 안 마쳤는데,
예, 저는 승리한 민주당에는 오늘 밤에 들을 노래로 알리의 서약을 추천하고요.
네.
참패한 자유한국당에게는 에일리의 보여줄게.
아니, 왜 디스크 자키인 제 영역까지 넘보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자유한국당 지지하신 많은 분들에게 이글스가 부른 호텔 캘리포니아를 추천합니다.
사막을 달려서 호텔이.
아니, 근데 너무 뜬금없는 <laughs> 선곡이신데요.
그 노래를 들어보십시오. 이 슬픈 마음이 좀 차분해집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다음에 또 만나뵙길 바랍니다.